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 연휴 후에 전해드리는 첫 뉴스데스크 낙. 오늘은 저 낙낙이가 특별 리포터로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추석 연휴를 맞아 남양주시는 소외계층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송편을 만들고 먹음직스러운 전을 함께 부쳤는데요. 송편은 모두 오백여 가구에 전달됐고 추석 음식은 사백여 가구에 전달됐습니다. 추석 명절 음식 나누기 행사를 통해 함께하는 명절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관내 노인과 장애인 근로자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이제 연휴 길게 보내는 거죠? 아, 연휴 때 또 가고 싶은 데 가시고 잡숫고 싶은 거 잡수시면서 늘 건강하셔요. 네, 감사합니다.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앞으로도 주변의 이웃을 살피며 따뜻하고 인정 넘치는 사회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추석 연휴 하루 전날인 지난 이일엔 멋진 여성 장애인 합창단 발표회를 찾기도 했습니다.
우리 장애를 딛고 더 건강하게 더 또 새로운 일에 도전하면서 멋지게 미래를 꿈꾸는 분들을 항상 응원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송편 맛있게 나누시고요. 사랑 가득한 추석 명절 맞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행사에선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유공자에게 표창을 수여하며 의미를 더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 보호작업장인 드림즈에 방문해 근로자들을 격려하기도 했는데요. 모두가 함께 사는 행복한 남양주. 남양주는 앞으로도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드림즈 화이팅! 자, 드림즈 화이팅!
뉴스데스크 다음 소식입니다. 시민의, 시민을 위한, 시민에 의한 남양주 시민의 날. 서른한 번째 남양주 시민의 날 행사가 지난달 삼십일 남양주 체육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지방자치 삼십 주년이 되는 해라 더욱 의미가 깊었는데요. 기념식은 이천여 명의 시민이 참석한 가운데 유공시민에 대한 시민대상과 모범시민 표창 등으로 이루어져 시민의 자긍심을 높이는 행사가 됐습니다. 올해 시민의 날 기념행사 이 부는 시민문화 스포츠 경연으로 진행됐는데요. 배우 윤다훈 씨가 사회를 맡은 가운데 읍면동별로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아, 우리 어머님들 한복이 아주 곱네요. 빼놓을 수 없는 응원전, 열기가 아주 뜨거운데요. 모두가 한마음이 된 시민문화스포츠 경연이었습니다.
건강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안전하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차렷 인사.
이천이십육 년 시민의 날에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오늘 뉴스데스크낙 마지막 소식입니다. 어르신들의 지혜와 희생, 헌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소중한 날인 노인의 날. 해마다 노인의 날을 기념하는 남양주시가 올해도 노인의 날 기념식을 성대하게 치렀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행사는 다양한 체험 부스뿐 아니라 흥겨운 트로트 축하 공연이 마련돼 어르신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특히 나눔을 위한 노인회 분회별 플리마켓도 함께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기념식은 노인 대표의 노인강령 낭독을 시작으로 주요 내빈들의 진심 어린 축사가 이어져 노인의 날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평생을 가정과 나라를 위하여 그리고 남양주시를 위하여 헌신해 오신 어르신들께 노인의 날을 맞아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큰 절을 올리고자 합니다.
기념식에선 모범노인 등 서른여섯 명에게 표창이 수여되기도 했는데요. 다시 한번 어르신들의 헌신과 삶에 대한 존경과 감사를 전합니다. 지금까지 뉴스데스크낙 특별 리포터 당락이었습니다.